그래서 스킬을 맞겠구만. 어? 어? 협동전은 이제 그거 해봐야지. 천검 해봐야겠다. 에너지가 잠깐이나마 뭐가 좀 인기가 있었다라는 얘기가 들려가지고. 스위치가 앞에 있잖아, 친구야. 눈보라가 3개가 나왔는데 앞에 있잖아. 그렇지. 에너지? 그렇지. 끝! 뭐 이러면은 일단은 에너지 2개, 눈보라 하나 요 정도 하고. 우리 24시간 방송 언제였지? 31일이었나? 별거 아니야. 24시간 방송 별거 아니에요. 협동 3판이면 끝나요. 먼덱으로 한번 조져보지? 근데 같이 하는 사람이 있을까? <laughs> 그거를 누가 같이 해주지? <laughs> 아, 그리고 나 이제 헬스 다녀. 트레이너님이 계시거든? 진짜 개빡세 죽을 것 같아. 게임 키우면 게임 캐릭터 훈련시키잖아. 훈련시키면 이제 캐릭터가 지쳐하고 컨디션이 낮아지고 그러잖아. 나도 거진 그 캐릭터처럼 굴리거든? 컨디션 최악인데 계속 돌려. 돌아버릴 것 같아. 회원님 한 세트만 더. 아, PTSD 올 것 같아. 조용히 해. 85만 SP? SP 많다? 보스전인 여전히 없는데? 역행 잘 썼나벼? 아, 잠깐만. 역행하니까 씨, 나 역행에 원석 받고 같지? 아, 잊고 있었어 그것도. 아, 이게 갑자기 그거 씨, 갑자기 확 생각나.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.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똑같이 나 쉴 때 좀 접고 왔다는 분 계신가? 맞네 생각보다. 협동 열심히 함. 야, 씨, 이렇게 보니까 반갑다 되게. 뭐시여, 천검인데 왜 비검 능력이 살아있나? <laughs> 저분도 복귀 유저구만. 우리 천검이가 패치돼가지고, 예, 이제 천검이 돼도 비검 능력 살아있게 패치가 됐었어요.
잠시 후.
그리고 이걸 140만을 만들어내는구나. 너 SP 몇이야 지금? SP 많이 없을 것 같은데? 70만? 괜찮네? 200만 SP 지금 몇 나오니? 얘 데미지 한 500만은 나오니? 몇이야? 써봐. 500만이겠지 방금 크리? 한 400, 500만 찍으면은 300만은 갈걸요? 우리 천검이 강해졌다고? 저것만 유지하면 무조건이다. 혜성아, 이거 그냥 400 정도만 찍고 그냥 방치하자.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다. 저 방금 스위치 없는 에달검눈으로 500 나갔어요. 13검으로 많이 갔네. 13검이 확실히 좋은가봐. 차이가 큰가봐.
SP 몇이었나요? 방치 시작했을 때 SP가 350만이었나요? 끝날 때가요? 아, 그래요? 엄청난데? 아, 근데 13검 찍으면 방송 이거 한 판 더 길어지기만 길어지지 방송에서 할 용도는 아니야 진짜. 아, 근데 13검 좋긴 좋다. 카드 상자 벌기는 확실히 좋긴 좋겠네. 혜성아, 그리고 이제 그냥 안 날려도 될 것 같아. 어째 SP가 아까도 330만이었던 것 같은데 안 는다. <laughs> 그냥 뭐 쉬어. 213웨이브까지 정말 열심히 모았습니다. 아, 이 판 시작한 지 몇 시간 지났지? 아마 자막에 몇 시간이 지났다라고 제가 적을 것 같은데 12검인 상태에서 얼마나 방치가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고 또 잠시 후 한다고? <laughs> 잠시 후? 아유, 맥주 하나 까먹자. 아, 근데 확실히 좀 살 빠져 보인다. 아이고, 아니 뭘 술방이야. 뭐 맥주 하나, 이거 음료수지 음료수. 와, 미쳤는데? 좋네. 저러니까 씨 슬라임 디포스 그냥 다 잡네. 천상의 검 떨어지는 거에서 있는 퍼딜이 미쳤구나. 이거 지금 한 판인 거죠? <laughs> 네. <laughs> 오늘 방송 키고 와 씨발 9시까지 대전하고 9시까지 대전하고 지금 11시 45분까지 한 판 했어. <laughs> 최고의 게임. 와우, 레전드 게임. 역시. <laughs> 와, 생각 잊고 있었다. 우리가 한 판이구나. <laughs> 아, 우리 다음에 도전 모드로 하자. 저 채팅 오랜만에 본다. 아직도 하고 계시네요? <laughs> 야, 잠깐만, 스킬 맞았는데? 이걸 잠깐만 350에 이거를 다 왔는데 이거를 여기서, 에이, 잠깐만. 아, 그래도 350은 가겠다? 오, 여기서 맞네. 그래서 스킬을 맞겠구만. 어? 어?
<laughs> 어? 야, 날려봐. <laughs> 잠깐만. 너 SP 잠깐만 날려볼래? 잠깐만. 암살만 날려, 암살만. 이게 된다고? 이게 더 레전드인데? 아니, 스킬 맞았는데 완벽 배치를 해줬다고? 실화야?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엄청난걸? 아, 제발 제발 제발! 유유, 점검이 없어서 그래. 아, 네, 달 하나. 아이, 개 아깝다. 어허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씨. 넘길 수 있나? 해치웠나? 어허. 와우. 와우. <laughs> 아이씨, 이걸 못 넘겼네.